돼지들, 나야 복돼지 점쟁이. 너희는 겉으로는 편안해 보여도 속은 누구보다 깊고 따뜻한 기운을 가지고 있어. 오늘은 그 기운이 누구랑 붙으면 빛이 나고 누구와 만나면 괜히 힘이 빠지는지, 누가 천생연분인지 천생악연인지 딱 정리해줄게. 첫 번째는 양띠야. 양은 감정이 섬세하고 흐름을 중요하게 봐. 너는 포용력이 있고 웬만한 일은 부드럽게 넘기잖아. 너희 둘이 만나면 기운이 정말 잔잔하게 흘러. 양은 너의 여유로움 속에서 안정감을 느끼고 너는 양의 세심한 배려를 자연스럽게 흡수해. 말을 많이 하지 않아도 분위기 자체가 편안해지고 서로 조곤조곤 조율하면서 갈등이 크게 생기지 않아. 연애로 이어지면 오래가고 일상에서도 나와 잘 맞는 감정이 이어지는 정서적 힐링 궁합이야. 두 번째는 토끼띠야. 토끼는 감정선이 부드럽고 예민한 타입인데 돼지는 그걸 억누르지 않고 그대로 품어줘. 토끼가 불안할 때는 너의 포용력으로 안정시키고 너가 고민할 때는 토끼의 섬세함이 너를 감싸줘. 둘 다 큰 소리를 내거나 싸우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문제가 생겨도 서로 부드럽게 풀어가는 특징이 있어. 상대의 감정을 존중하는 방식이 비슷해서 속도가 느려도 관계는 단단하게 쌓이고 조용하지만 깊게 이어지는 감성궁합 1등이라고 보면 돼. 세 번째는 소띠야. 소는 기본적으로 안정적이고 일관성이 있어. 너의 느긋함을 게으름이 아니라 편안함으로 받아들일 수 있고 둘이 함께 있으면 감정 기복이 거의 없고 생활에서도 균형이 잘 잡혀. 소는 너의 여유로움 속에서 자신만의 리듬을 유지하고 너는 소와 함께 있을 때 흐트러지지 않고 안정감을 얻지. 서로의 단점이 크게 부딪히지 않고 장점이 자연스럽게 살아나는 관계라 오래 갈수록 편안함과 신뢰가 커지는 조합이야. 여기까지가 돼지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채워주는 인연들이었어. 근데 돼지들아, 기운이 항상 부드럽게 흘러가지 않는다는 거 알지? 이제는 너희 기운과 조금씩 어긋나는 띠들, 천생악연에 대해 이야기해볼게. 첫 번째 원숭이띠야. 원숭이는 빠르고 즉흥적이고 머릿속에서 답을 바로 뽑아내는 타입이지. 근데 너는 천천히 생각하고 결정도 여유있게 하잖아. 문제는 이 속도 차이가 일상 곳곳에서 바로 드러난다는 거야. 원숭이는 너가 느려 보여서 답답하고 너는 원숭이가 너무 앞서가서 피곤해지고 대화 템포, 감정 템포, 결정 방식까지 계속 어긋나. 처음에는 서로의 다른 점이 신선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원숭이는 성질이 나고 너는 에너지가 고갈돼. 기본 리듬이 서로를 소모시키는 궁합이라고 보면 돼. 두 번째는 호랑이야. 호랑이는 감정도 크고 표현도 강하고 한번 마음이 동하면 바로 차고 나가는 스타일이야. 그 기세가 초반엔 매력으로 다가올 수 있지만 너는 부드럽고 온도가 낮은 타입이라서 호랑이의 강한 에너지를 오래 받기엔 부담이 생겨. 호랑이는 빨리 움직이길 바라고 너는 천천히 가길 원하는데 이 온도 차이가 감정적 피로를 쌓이게 해. 결국 호랑이는 너에게 서운해지고 너는 지치게 되고 기운의 강도 차이 때문에 균형을 잡기 어려운 조합이야. 돼지들아, 너의 진짜 힘은 따뜻함과 여유에서 나오는 거 알지? 그걸 억누르지 않고 너희 리듬을 존중해주는 사람. 그게 너를 살리고 관계도 살리는 거야. 기운이 편안해지는 사람을 선택해야 돼. 그래야 너의 마음도 운도 부드럽게 열리게 되니까. 또 다른 돼지띠의 운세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